잖아.
응? 응.
이거 여보 다 맞게 생겼잖아.
응.
이거 맞겠다고 다 맞는데.
아?
음.
아, 그래?
못이 어느 정도지? 어.
무슨 종류별로 뭐 이렇게 있어, 뭐.
요 못만 들어가는 거야?
응?
요 못만 들어가는 거야? F 오십 구공사공 이게 뭐니? 에어 임팩트.
다 들어가네. 아, 이거네. 못이 아니라 타카야, 타카.
아, 타카구나. 아, 그럼 못은 뭐야?
그럼 타카 우리 집에 있는데, 아유, 이거, 이런 뭐, 이런 뭐, 등등.
응.
이게 여러 가지 종류가 다, 이런, 음, 이런 것만 하는 거네.
그 다 들어가네? 못은 안 들어가?
응? 이게 못이야, 이게 타카 뭐, 있자, 이런 거.
타카못이야?
이거는, 이거 석고보드 있지?
음.
이런 작업, 합판, 이런 거 작업하는 거야.
어, 어, 어. 응. 그러면 그 당신이 가지고 있는 거는 뭐야, 이름이?
뭐, 그 못이지, 그거는.
그 뭔 네일건이야?
음.
아, 참네.
왜냐하면은, 이 심으로, 배터리 심으로 그런 못을 박을 수가 없어.
음,
이런 것만 하는 거지.
음.
그 다음에 이런 거 하고, 하고, 어저께 내가 박았던 거, 이런 거.
아, 디귿자 못.
일 점 오 할 수 있는 거지. 음, 뭐.